안녕하십니까. 저는 LA에 소재하고 있는 퓨리턴 Reformed University 아시아 지역 대학원 건강학 박사 과정을 맡아서 지도하고 있는 김명중 교수입니다. 근래 들어 여러 가지 생각을 많이 합니다. 그 중에서도 참으로 어이없는 2024년 12월 3일 비상계엄령을 선포했던 윤석열을 비롯한 그 잔당 세력들이 우리의 국가와 국민들의 삶과 나아가 건강까지도 망가지게 만들었던 그러한 일들을 보면서 참으로 눈먼 고양이들, 즉 내란 잔당 세력들이 살아있는 산 쥐들을 쫓아다니다가, 여기서 쥐들이라는 것은 명예와 돈과 권력과 권세 기타 등등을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살아있는 쥐를 눈먼 고양이가 잡을 수 있겠습니까? 그런데 그들은 참으로 산 쥐들을 잡으려고 허공에 나대다가 결국은 속절없이 무너지고 쓰러지고 수직으로 꼿꼿했던 그들이 수평으로 눕혀져서 감방으로 들어가는 참으로 여러 가지 세태를 보면서 말씀을 몇 가지 드리고자 합니다. 현재 오늘은 2025년 8월 20일입니다. 특검 3개가 지금 잘 돌아가고 있는데, 그 특검에 의해서 밝혀지는 여러 가지 것들을 보면서 그동안 검찰들이 얼마나 저들의 비호를 해주고 저들의 범죄를 눈 감아주고 덮어버렸는지를 뚜렷이 알게 되고 있고, 온 국민이 분노에 치를 떨고 있습니다. 이런 세력들이 그 돈과 명예와 권력과 권세들을 쫓다가 결국 그렇게 되는 것입니다. 인간은요, 내면의 삶에 충실해야 됩니다. 그래야 그것이 외부로 표현이 되는 것입니다. 정신과 감정과 여러 가지 영적인 것들은 먼저 다이어트하지 않으면은, 먼저 그것을 튼튼하게 굳건하게 만들지 않으면 결국은 외부의 세력에 의해서 망가지게 되는 것입니다. 특히 높은 지위에 올라 있는 정치인들, 이런 사람들은 참으로 더 수신제가 평천하를 잘 기억을 하시고 먼저 내 자신부터 스스로 단련시키고 스스로 정화시키지 않으면은 결국은 집안과 국가까지도 망가진다는 뜻도 있습니다.
여러분, 참으로 어이없는 사태를 우리는 겪었으며 그 불과 몇 달 안 되는 이 기간 동안에 너무 많은 것들이 지금 드러나고 있습니다. 그들의 범죄 행위, 윤석열과 김건희를 비롯한 여러 잔당 세력들의 범죄 행위가 이제 점차 드러나고 있으며 까면 까도 나타나는 양파 껍질, 양파 같은 그러한 여러 가지 범죄 사실들이 눈앞에 나타나고 있습니다. 얼마나 어이없습니까? 저들의 세력들이 불과 3년 만에 우리 국민들의 건강까지도 망가뜨려 버렸습니다. 지금까지도 불면의 세월을 살고 있으며 불면 잠을 못 자는 삶을 살고 있으며 저들로 인하여 질병에 쓰러지는, 특히 우울증 같은 질병에 걸리는 사람들이 한두 명이 아니며 경제적으로는 국가 경제를 파탄냈고 전혀 돌보지 않아서 중서민층들은 참으로 길바닥에 나 앉아버리는 경우가 얼마나 많았습니까? 이것을 이미 이재명 정부가 들어서서 이제 중서민층의 삶을 좀 더 행복하게 살게 하기 위해서 정부 시책으로 소비자 쿠폰도 발행하고 여러 가지 부양책을 쓰고 있습니다. 이것은 극히 칭찬할 만한 일이고 이로 말미암아 상인들의 삶이 또한 피가 도니까 다시 살아나게 되고 살과 뼈가 튼튼해지는 그러한 결과가 나타나는 것입니다. 그로 인해서 뭐 인플레가 생긴다 어쩐다 별너무 소리들을 야당 측에서 하고 있는데 소비자 쿠폰 15만 원 또 10만 원 이렇게 준다 한들 그걸로 해서 물가가 상승하지는 절대 않습니다. 상승하지도 않아요. 그리고 주가는 주가대로 또 올라가게 돼 있습니다. 이렇게 여러 가지 긍정적인 측면이 많은데도 불구하고 그것을 지금까지도 막았습니다. 3년 동안 단 한 번도 하자고 민주당 측에서 그렇게 법안을 올려도 눈 거들떠보지도 않던 인간들이었습니다. 자기들의 돈, 자기들의 명예만 추구했습니다. 그리고 그렇게 해서 잘 살고 잘 먹을 줄 알았습니다. 5년이 거뜬히 갈 줄 알았습니다. 비상계엄을 실시하면 절대 실패하지 않을 걸로 믿었던 자들입니다. 그동안에 박정희 전두환 때 비상계엄을 얼마나 많이 발동을 했습니까? 그때마다 성공을 했거든요. 그러니까 이번에도 성공해서 군사정권이 이 자리에 다시 들어서게 만들고 그로 인하여 윤석열이나 김건희는 영원한 대통령으로 다시 그 권력을 유지하고자 했던 것이 근본 이번에 속성이라고 저는 믿고 있습니다. 여러분, 여러분이나 나나 제자리에서 제 지위에서 제 자리에서 그 지위에 걸맞는 삶을 살면 됩니다. 그때는 내면의 삶이, 내면의 건강이 외면의 건강으로 나타나야 그게 살아가는데 큰 도움이 되는 것이지, 내면이 무너지면은 외면도 무너지게 돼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정신건강, 멘탈이 얼마나 강해야 한다는 것을 여러분이나 나는 잘 깨달아야 됩니다. 건강학 박사 학위를 받고자 등록하는 사람들 앞으로 가면 갈수록 많아지리라고 저는 믿고 있습니다. 건강학 박사 등록하는 거 그 어렵지도 않아요. 공부하는 거 그 맘만 먹으면 얼마든지 극복할 수 있는, 중고등학교 때 설사 공부 못했다 해도 얼마든지 등록해서 배울 수 있는 과목이기 때문에 여러분이나 나는 주변에 또 많은 사람들에게 같이 한번 공부해보자, 우리 이거 등록해보자 해서 더 널리 홍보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제 정부는 이재명 정부 5년간 이제 다르게 완벽하게 개혁이 아닌 혁명이 돼야 됩니다. 그래서 빛의 혁명이라는 말을 많이 하는데 혁명이 빨라요. 근데 개혁은 더디고 어렵습니다. 5년 안에 모든 것을 혁명을 일으켜서 제자리로 돌려놓고 민주주의 정부가 바르게 서서 국민들의 삶과 건강을 잘 지켜주기를 간절히 소원하는 바입니다. 여러분들, 이제는 종교인들도 참 문제입니다. 무조건 보수당을 편들고 있는 사람들이 지금도 8, 90%는 넘어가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계엄을 일으키고 국가와 국민을 망가뜨리는 그러한 자들을 지금도 말하자면은 응원하고 있고 격려하고 있고 추종하고 있는 세력들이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잘못됐습니다. 인간은요, 내 삶에 직접적인 영향이 있든 없든 따지지 말고 한 사람을 정치인 대통령으로 뽑을 때에는 반드시 그 사람의 지나간 과거의 인격과 행적을 잘 살펴보고 뽑아야지, 그렇지 않고 무조건 나는 보수니까 보수당만 찍어주겠다, 나는 진보당이니까 진보당 측만 나는 찍어주겠다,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 편을 나누어서 그쪽으로 경도된 삶을 살면은 결국 국가와 국민은 설 자리가 없어지고 민주주의는 또다시 퇴보하게 되어 있습니다. 인물과 그 사람의 인격과 품위를 잘 분석한 다음에 선출하는 것이 반드시 필요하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렇게 함으로써 우리의 건강도 지켜지고, 건강이 지켜진다는 것은 행복도 지켜지고 돈도 따라오고 결국은 얼마든지 생활하는 데에도 즐겁고 그렇게 삶을 살아갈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돈은 다른 게 아니에요. 내가 열심히 노력하면은 돈은 따라오게 돼 있지, 돈은 쫓아가면 돈은 멀리 도망갑니다. 돈 쫓아가면 돈 뭘 벌지 못해요. 내가 현재의 자리에서 열심히 성실하게 삶을 유지하면은 돈은 따라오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것을 잘 기억을 하시고, 원본적 건강해야만이 돈도 따라오고 명예도 따라오고 권세도 따라오는 것이지, 내가 건강하지 않으면 다 무모한 짓들입니다. 다 필요가 없어요. 그래서 가장 중요한 것은 건강한 삶을 사는 것입니다. 그 중에서도 더 중요한 것은 스트레스를 잘 받지 않는 삶이 돼야 돼요. 그런데 국가가 국민이 걱정하는 것이 아니라 국가가 국민들을 걱정해야 하는데, 거꾸로 국민들이 국가를 걱정한다면 이것은 민주주의 사회가 아닙니다. 참으로 비참한 국민들의 삶이 된다는 것을 명심해야 할 것입니다. 눈먼 고양이들은 어쩌다가 죽은 쥐는 잡을 수 있어요. 하지만 산 쥐들은 잡을 수가 없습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명예와 돈과 권력이라는 그 산 쥐들을 쫓아다니다가 결국은 뻣뻣하게 고개 들고 쫓아다니다가 수평으로 누워서 쓰러져서 감방에서 평생을 썩고 나오지 못하는 불행한 사태가 나타나는 것입니다. 사필귀정이라는 말도 있고 이런 것도 있고, 결국 주술 정권은 그 주술로 인하여 망합니다. 반드시 하나님은 주술 정권을 쳐버립니다. 역사가 그것을 반증하고 있지 않습니까? 고려 말의 요승 신돈에 의해서 고려가 무너졌고, 조선 말에 진령군이라는 여자를 민비가 아끼다가 거기다 돈 갖다 주지 재물 갖다 주지 해서 더 일찍 조선이 망해버린 것입니다. 주술 정권은 하나님이 절대로 놔두지 않습니다. 반드시 쳐버립니다. 그래서 그 정권이 무너지는 것은 말할 것도 없고, 정권을 다스렸던 자들 모두가 다 처단당하고 법적인 형벌을 받고 감옥에서 일평생 나오지 못하거나 사형을 받게 됩니다. 여러분들 잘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문제는 내 멘탈이 강해야 돼요.
즉 내면이 강해야 돼요. 강한 사람은 호랑이가 와도 절대로 끌려가질 않습니다. 절대로 무너지질 않습니다. 대포가 터져도 꿈쩍하지 않는 멘탈을 잘 키워나가세요. 그것은 제가 가르치는 건강학 박사 과정에서 이론과 실기를 배워서 절대적으로 여러분과 나와 그 다음에 가족과 친지와 친구들 이웃까지도 그 건강을 지켜주는 전도사가 되기를 간절히 바람하지 않습니다. 이 영상은 유튜브용입니다. 거기에 유튜브 올릴 때 거기에 제 전화번호도 있고 다 있으니까 여러 가지로 건강학 박사 등록하고자 하시는 분들이 저에게 전화로 상담해 주시면 친절하고 상세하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건강하시기 바랍니다. 참으로 정부가 3년 만에 이렇게 다시 세워졌다는 것도 하나님이 일으킨 역사입니다. 즉 대한민국을 하나님이 사랑했기 때문에 우리 국민들을 5년 안 가고 3년 만에 다시 민주주의가 회복하도록 도와주신 것입니다. 여러분 그것을 잘 판단하시고 오늘부터 멘탈 정신을 키워나가시기 간절히 축원해 마지 않습니다. 감사드립니다.